약사는 약국, 한약사는 한약국, 정부는 즉각 분리하라!
해야 됩니까?
응답을 받고
면허범위 바로세워 국민 건강 보장하라!
전국 구만 약사들은 정부의 대한약사회는 국가 면허 체계와 보건의료 시스템을 무시하고 국민 건강권을 위협하는 한약사의 불법 행태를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며, 약사와 한약사가 각자의 면허 범위 안에서 국민 건강 증진에 매진할 수 있는 제도가 마련될 때까지 끝까지 끝까지 싸워나갈 것입니다. 고차 고용 금지 등 한약사 문제를 지난 삼십 년간의 방관과 할 것입니다.
한약법 범위 및 법적 대응과 전략, 정책 수립 등
국회와의 협의를 더욱 강화하여 약국, 한약국 구분, 한약사의 일반 의약품 불법 판매 행위 처벌, 약사, 한약사 교차 고용 금지를 명문화한 약사법 개정을 최우선 과제로 추진하겠습니다.
십 년 동안 정부가 환경보험을 한다고 하고 국회에서 열반하고 십여 년이 흘렀습니다.
약사의 직능이 침해되고 국민 건강과 안전이 위협받는 상황에서 보건복지부는 협의하라면서 더, 더 방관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약사회가, 약사가 도대체 뭘 협의해야 됩니까?
정부는 즉각 처벌하라!